이제 여름이잖아요. 그래서 저희 집을 여름 분위기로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꿔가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곧 다 바뀌는데, 예전에 이제 집들이 왔었을 때 저희 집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집은 어떻게 됐냐고, 지금 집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저희 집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우스 투어를 해드릴게요. Let's go. Welcome to YEPI World. 들어오시죠. 나갈 때 이제 좀 기분 좋으라고 살짝 꾸며놓은 거고, 이 집이 좀 굉장히 독특합니다. 약간 이 집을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삼 개월을 대기 타면서 힘들게 들어왔던 집. 들어오자마자 제 스타일러가 있죠. 음. 집들이 선물. 네. 우리 집 주인님께서 이제 식사하실 때 내려왔어서 이제 밥 먹고 물 먹고, 집 주인님은 아마 위에서 또 네, 난리를 치고 있을 겁니다. 집을 소개하면서 제가 좀 좋아하는 최애템이나 약간 좀 이런 아이템들에 대해 그 왜 이게 있는가 하는 것들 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거는 이제 우리 푸에블로 사장님이랑 이렇게 뭐 팝업에서 만들었던 건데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엽죠? 제 favorite movie가 라라랜드입니다. 유일하게 그래서 엘피판이 라라랜드 한 개 있어요. 엘피 라라랜드를 아침마다 들어요. 진짜로. Welcome to YEPI World. YEPI house 너무 좋아요. 귀여운 아이템들이 남아있어요. 이렇게 선글라스가 굉장히 많아요. 옛날에 끼던 것들 이런 것도 막 젠틀몬스터 랭, 진짜 그때 당시에는 인기 너무 많았는데 지금 끼면 약간 좀 양아치 같은 느낌 살짝. 보통 이제 제가 최 중에서 선글라스도 좀 많은데, 그래도 이 이렇게 블루 엘리펀트 거 중에서 옷 입고 나갈 때 이렇게 머리통에 이렇게 쓰고 나갈 때, 요즘에 꽂혀서 최근에 산 건데 젠틀몬스터에서 너무 이게 좀 또 이렇게 날카롭게 too much하지 않고 그렇다고 너무 그냥 무난하지 않은 선글라스 요거 있는데 예쁘지 않나요?
최. 올 여름에는 이제 이걸 좀 많이 쓰려고 이제 샀습니다. 한 두 달 전? 네. 공기청정기. 좋아요 이거. 또 집들이 선물. 선물로 받는 것들은 제가 되게 좋아해요. 집들이 선물. 다 좋은. 약간 좀 집에서 내 돈으로 사기 힘들었던 것들이 집들이 선물이 다 도와줘서 사. 집들이 선물. 그래서 이거는 옛날에 무슨 행사에서 그 이 되게 유명한 디자인 행사에서 한번 비싼 거랍니다. 근데 밑에 콜라 쏟아가지고 콜라가 들어가지고 쪼글쪼글해져요. 그래서 이게 조금 더 비싸졌을 겁니다. 제가 좀 값어치를 좀 더 올릴게요. 네. 전 세계에 이제 하나밖에 없는 게 된 거죠. 그런데 뭐 비타민, 밥, 그 밥 먹는 거 이렇게 들어가고 밑에는 이게 제, 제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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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스키 너무 좋아요. 술. 근데 잘 안 먹어요. 그래서 보면 이게 술잔도 이렇게 소주잔 보면 이렇게 좀 독특한 것들 이런 거. 요거는 이제 단국대학교 축제 가가지고 그 동아리에서 만든 거 그냥 샀어요. 어. 이제 불이 날 수 있으니까 이제 불을 지키는 저희 집 요정. 네. 근데 진짜 불을 지킬 것 같이 생겼잖아. 너무 귀엽 예쁘지 않나요? 네. 스티커 사진, 아, 스티커 사진이라고 하나요? 인생 내 컷이라나요? 제 어릴 때 스티커 사진. 옛날에는 냉장고에 부셔놨었는데 너무 too much해져서 저 약수 피플 다섯 명이 이제 저희 많이 댕기던 이 친구들, 친한 친구들, 현승형, 지수형, 종혁이, 우리 하율이. 여기도 이것도 피지컬백에서 이제 보는 뭔가 좀 특이하게 소개할 만한 게 없어. 아무튼 부엌은 이렇게로 나눠져 있어요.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우리 프로그, 이제 여기는 이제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 여나요? 열지 말까요? 그리고 여기는 붙받이. 네, 붙받이가 또 이렇게 있어요. 뽀이 뽀이. 침실도 이제 조금 여름 느낌으로 바꾸고 싶어서 바다가 보이게 이렇게 좀 예, 시원하게 누웠을 때, 예, 딱 누워있을 때 이제, 이제 딱 보고 있으면 이제 시원해 아주 그냥, 예, 딱 시원한 느낌 받으면서 이제 자는 거죠. 너무 뽀송뽀송해. 이 침대가 기가 막혀. 이 침대가 눕기만 하면 잠을 잡니다. 진짜로. 뭐라 해야 되지? 이게 딱 베개랑 이 각도가 이렇게 딱 누워있으면 누, 딱 이 진짜 이거 판매하면 진짜 잘 팔 건데 이거 이 진짜 누워보시면 누우면 진짜 잠이 들어. 어, 아씨. 에, 진짜 아, 또 깜짝 잠들었네. <laughs> 개오바, 개오바. <laughs> 무슨 무슨 이게 제 my room. 네, 이게 화장대 그냥 화장대 이렇게 있고. 그냥 저는 진짜 써본 것들 중에서 이거 되게 좋아요. 플리 거 많이 씁니다. 기본적으로 플리 이거 하고 세럼이 지금 다 떨어졌는데 지금 오고 있는데 이거랑 세럼이랑 크림 쓰고, 이게 이제 또 유명한 이제 민동성 씨, 동성이 형이 만든 피부는 민동성. 자기 전에 항상 이걸 또 써요. 그리고 선크림은 진짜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. 이거 전 계속 이거 쓰고 있는데 이거 좋은데, 어, 요것도 요즘에 쓰는데 요것도 괜찮아요. 이게 뭔가 싶죠? 생긴 게 소파처럼 생겼죠? 이 지오 집입니다. 지오 집. 요즘엔 잘 안 자요. 왜 안 자냐면 제가 이따가 하나 설명드릴게요. 나가시죠.
Bluetooth mode.
이제 이게 저희 집 최대입니다. 네, 여러분 이제부터 이렇게 해서 살짝 따라 움직여 볼게요. 다행인 게 뭐냐면 밑에 사람들이 안 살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서 밤에 취하면 여기서 노래도 부르고. 잘 들어봐, 들어봐. 우와 우와 우와.
어, 잘하는구나.
아이고. 마신 게 하나도 없는데.
어, 어, 어.
아이고. 뿌이 뿌이. 춤도 추고, 네, 사람이 없어요. 참 다행이죠. 네. 자, 그러면 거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제가 드리겠습니다. 김예현입니다. 처음에 열 개 정도 이렇게 쫙 깔고 좀 이렇게 여러 장으로 이렇게 붙여서 한 건데 되게 센스 있잖아요. 약간 비뚤빼뚤하게 하니까 되게 저는 좀 too much해 보이지만 뭔가 어울리는 그런 느낌. 서머. 요거는 제가 그 시드니를 갔었는데 진짜 시드니에서 진짜 너무 가보고 싶어서 갔던 곳, 그 본다이 비치입니다. 본다이 비치. 네, 진짜 최고. 그리고 하나 이 썰이 있다면 이태원에서 무슨 뭐 무슨 가구거리에서 이제 파는 건데 이게 되게 되게 막 쳐다보고 무해해 보이고 막 먼지도 많이 끼어 있고 해가지고 이거 팔고 있는데 아저씨가 유럽에서 직접 가져왔대. 유럽에서 직접 가져온 거래 진짜로. 그래서
삼만 원, 삼만 원, 이만 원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오만 원으로 소분해서 가져온 건데 가져와 보니까 막 이 막 밑에도 다 부서져 있고 뭐 해고 그래도.
유럽에서 왔으니까 그리고 개구리가 얼마나 비싸 보였겠어. 내가 이렇게 딱 봤는데 Made in Korea. <laughs> 여기에 Made in Korea 스티커가 붙어 있는 거야. 네, 유럽에서 날라온 Made in Korea. 이게 다 깨져 있고. 네. 아저씨가 이걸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. Made in Korea 아저씨. 그래서 저는 이 개구리 삼형제를 굉장히 좋아해요. 개구리를 좋아하게 됐어요 갑자기. 귀엽잖아. 음. 여기가 뭐냐면 이제 다용도실. 생각보다 괜찮아요. 이렇게. 이 세탁기를 이 통돌이로 산 이유, 통돌이가 잘 빨리기도 하고 이 통돌이 너무 예쁘잖아요. 이 세탁기 너무 예쁘잖아. 이 미니 건조기도 집들이 선물로 받은 건데 이제 너무 예쁘잖아요. 예쁜데 파워도 셉니다. 좋아요. 음. 그리고 이 저희 집에 친구들이 놀러 오면 가장 좋아하는 이 티비 너무 좋아요. 집들이 선물로 받은 거. 내가 이 집을 선택한 이유 중에서 가장 큰 진짜 기가 막힌 이 집의 최대 하이라이트 따라오시죠. 어, 이 층이 그럼 복층 이 층 집이 아니에요. 이거 뭐야? 여기 주인님 계시네요. 주인님, 주인님, 주인님. 항상 화가 나 계셔서 이 층에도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. 화장실이 있지만 이제 지오 화장실로 거의 쓰고 있기 때문에 네, 그냥 지오 화장실로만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, 보통은 여기를 제가 커튼을 열어놔요. 지오가 이 층에 많이 있으니까 햇빛 좀 쫙 받게 해주려고. 커튼은 원래는 열어놓는 상태고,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지오가 왜 소파에 지네, 지 소파에 왜 안 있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 제가 집들이 선물로 롤리폴리? 폴리몰리? 아, 폴리몰리인가? 몰리, 몰리폴리? 이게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요. 저 이거 거의 처음에 선물 받았을 때 한번 눕고 그 뒤로 못 누웠어요. 올 때마다 여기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. 근데 어 이것도 거의 깜짝 잠듭니다. 아이고 잠들 뻔했다. 거의 침대만큼 아닌데 이것도 거의 여기 이렇게 아. 네. 여기가 이제 제 옷장. 저는 이제 시즌제하고 패딩 이런 것들은 다 싸가지고 그 센터 창고에 넣어놔요. 여기도 뭐 옷들 이런 식으로 쭉 깔아놓는다 라는 것만 어, 알고 계시면 되고, 요거는 매트리스. 집에 뭐 그 부모님이나 누가 왔었을 때 이 층에 이렇게 다 깔면 침대처럼 이렇게 쭉 올라와요. 네, 가장 메리트는 테라스다. 근데 테라스가 싹 바꿨습니다. 이렇게 나가보시죠. 아우 진짜 날씨도 너무 좋고, 이렇게 테라스에 잔디도 깔고 의자도 깔고 이렇게 딱 누워가지고 이렇게 친구랑 함께 이야기하고 이렇게 맥주 먹고 하려고 일단은 아직 덜 꾸몄지만 거의 이렇게 꾸며가는 상태. 우리 집 테라스에서 고기 먹고 갈래? 우리 집 테라스에서 고기 먹고 갈래? 음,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이렇게 너무 하나만 이렇게 밖에 보면서 이제 이제 얘기하는 거야. 세상아! 이 세상아! 왜 이렇게 날 힘들게 하니 이 세상아? 어, 안녕 꽃아. 넌 항상 무슨 생각을 하고 있니? 그렇구나. 망상? <laughs> 원래는 이제 막, 막 운동하는 걸 하려고 했어. 진짜 여기서 막 운동하는 거 만들고 하려 했어요. 절대 안 나올 것 같고 절대 안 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려고. 다시 제가 이제 나가서 이 문을 잠그면 이제 못 들어오시는.
요즘 이제 조금 취미 아닌 취미나 좀 일상이 그냥 포스터를 막 찾아서 붙이고 하는 거가 너무 좀 재밌고 음, 좀 기분이 전환이 돼가지고 많이. 그래서 요즘에 저 하는 일상들에 대해서도 앞으로 좀 많이 찍고 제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, 네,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집 소개는 이렇게까지고요. 우리 집 어때? 놀러 올래? 아, 이 빙신아! 머리부터 일단 약간 한번 좀 풀어야 될 것 같아. 아!